콩나물은 4인분 기준 440g을 준비해주세요. 콩나물을 구입하실 때는 길이가 길고 통통한 콩나물은 찜용에 적합하니까 이런 국밥용 콩나물로는 뿌리가 짧고 꼬불거리는 모양새의 콩나물을 구입하세요. 대박집의 비법은 콩나물을 살짝만 삶는 겁니다. 콩나물이 잠길 정도의 물을 끓인 후에 끓는 물에 콩나물을 넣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해서 김이 나면 뚜껑을 열고 불을 꺼주세요. 체로 살짝 눌러서 콩나물 위까지 골고루 익혀주세요. 콩나물은 건져서 찬물에 바로 담가주세요. 찬물에 담근 후에는 바로 다음 찬물로 옮겨주세요. 이렇게 찬물로 두 번을 헹궈야 콩나물의 식감이 아삭해집니다. 찬물에 완전히 식은 콩나물은 새로운 찬물로 옮겨서 보관해주세요. 이렇게 찬물에 담근 상태에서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드실 때마다 조금씩 사용하시면 계속해서 아삭한 식감의 콩나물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콩나물국밥에 육수를 끓여 볼 텐데요. 물 3리터를 끓인 후에 시원한 맛을 내줄 무 400g을 잘라서 넣어주세요. 여기에 다시마 20g도 같이 넣어주세요. 센 불에서 약 5분 정도 끓여주세요. 육수가 끓는 동안에 육수에 넣을 멸치 50g을 준비하셔서 손질해주세요. 멸치 대가리는 제거하지 마시고 내장만 제거해주세요. 오랜 냉장 보관으로 멸치가 눅눅해졌다면 한번 더 꺼주셔야 비린내가 안 납니다. 손질된 멸치를 넣고 중불로 줄여서 30분간 끓여주세요. 30분간 끓인 후에는 체에 받쳐 건더기를 걸러주세요. 육수가 다 완성이 됐고요. 육수도 콩나물처럼 냉장 보관하셨다가 드실 때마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콩나물 국밥에 들어갈 오징어는 내장을 제거하고 깨끗이 손질한 후에 끓는 물에 넣고 1분간만 데쳐주세요. 1분간 데친 오징어는 건져서 바로 찬물에 담가주세요. 고명으로 얹을 대파와 청양고추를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신김치도 송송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데쳐놓은 오징어도 먹기 좋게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뚝배기를 준비하신 후에 제일 먼저 김치와 오징어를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을 2분의 1 작은 스푼 넣어주세요. 밥 반 공기를 올려주세요. 밥은 고슬고슬하게 지은 찬밥으로 준비해주세요. 이제 밥 위에 콩나물을 넉넉히 올려주세요. 육수는 2컵 정도 400ml를 부어주세요. 이제 한 소끔 끓여주세요. 콩나물국밥이 끓어오르면 썰어놓은 대파를 올려주시고요. 고춧가루 3분의 1 작은 스푼과 깨소금 1 작은 스푼도 넣어주세요. 이제 가스불을 끄고 청양고추 조금과 새우젓 반 스푼을 넣어주세요. 시원한 콩나물국밥이 완성됐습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콩나물국밥을 간편하면서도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대박집의 레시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